어떻게든 사라지겠지.
설마 눈곱재기만큼은 준 거 아니겠지?
뭐가?
위자료 말이야. 아니야. 딴 뜻 있어서 하는 말은 아니고 백서방이 부자니까 뭐 째째하게 굴 것 같지 않아서 그렇지.
몇 마리인가 쉬어볼까? 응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<laughs> 영덕아, 아빠랑 엄마랑 자고 아빠가 책도 읽어주니까 좋지? 안 좋아? 아직도 아줌마 가서 자고 싶어?
응, 아줌미 좋아.
야, 임마, 너 아줌마한테 찬밥 신세야. 아줌 뱃속에 애기 들어있어. 아유, 자, 자. 내일 밤 또 책 읽어줄 테니까 눈 감고 자. 응? 아휴, 얼마 받았대?
모른대.
몰라?
통장 열어보지도 않고 지네 아버지 통째로 줬나 봐.
왜 그래? 주의자료인데?
모르지. 나도 이해가 안 돼.
들고 있으면서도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?
뭐 때문에 거짓말을 해?
아, 우리가 부자 할까 봐.
에이, 그런 건 아닐 거야.
야, 근데 얼마 받았을까? 2천? 3천? 5천?
거기서 딱 500만 떼서 우리 줬으면. 안 그래?
야, 500 갖고 뭐하냐? 뭐 좀 해보려면 2, 3천 있어야지. 야, 궁금하네.
이거 안 보실 거예요? 다른 데로 치울까요? 금주 표정 나쁘지 않았어요. 백서방이랑 나쁘게 헤어진 거 아니니까. 저도 뭔가 시작해보려는 의욕을 보이니까 믿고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.
어머님, 주무실 시간 됐는데 안 주무시고 뭐 하세요?
아이, 참말로 귀신이 고갈 노릇이단께.
아, 뭐가요?
아이, 내 금배내랑 금가락지 말이요. 아이, 한만 찾아도 없단께. 아이, 아, 분명히 이게 수건에다 잘 싸서 여기다 잘 넣어놨는데, 아, 요것들이 발이 달린 것도 아니고 어디로 가쁘냐고.
어머님, 그거 어머님이 분옥이 주셨잖아요.
분옥이?
예, 태주랑 분옥이 결혼하고 우리 집 대를 이을 며느리 증표라고 어머님이 분옥이 주셨어요.
다 그랬어?
예. 저 안 주시고 꽁꽁 숨겨놨다가 분옥이 주셨잖아요. 왜 저 안 주시고 분옥이 주셨어요? 저는 끝까지 며느리로 인정 안 하시는 거예요?
나 금부치를 참말로 분옥이한테 줬어?
예.
응. 그럼 되었어. 응, 건너가봐.
어머님, 누우세요. 제가 서랍 정리해드리고 갈게.
아이, 근데 그 처자는 어디 갔어?
복희요?
응. 나는 암만 해도 그 처자가 의심스럽단께. 아, 어째서 저그 집에 안 가고 여기서 오래오래 살고 있는 것이요?
어머님, 복희 의심하지 마세요. 복희요, 양조장 살리려고.